찬바람이 불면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죠. 코가 막히면 답답하고 머리가 멍해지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맛을 못 느끼게 될 수 있죠. 무엇보다도 계속 나오는 콧물은 사람을 민망하게 만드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 비염입니다. 비염을 말할 때 흔히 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네, 지긋지긋하다는 수식어를 흔히 사용하는데요. 비염은 잘 낫지도 않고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데요. 그럼 비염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근본적으로 우리 몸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비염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중요한 점 지금 알아보시죠. 비염은 코 속에서 생기는 염증을 말하지만 코 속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합니다. 한의학에서 볼 때 코의 뿌리가 되는 것은 폐인데요. 따라서 비염을 예방하려면 폐를 건강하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경 써야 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코 속 혈관입니다. 심장에서 펌핑한 혈액이 코끝 미세혈관까지 원활하게 순환되면 코 안 상태는 어떻게 될까요? 촉촉하고 따뜻해서 코 점막층은 건강하게 되는데요. 코 점막층이 건강하게 되면 필요할 때 알맞은 양의 점액을 분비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나 알러지 원인균이 들어올 때 방어를 할 수 있죠. 하지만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폐 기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비강 내 혈액순환이 약해지고 코 속 점막이 점점 메말라가면서 비염에 취약한 환경이 돼버리는 것이죠. 원래 코 점막은 우리 몸 속으로부터 촉촉하게 수분이 올라와서 자체적으로 보습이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려면 폐 기능을 살리고 미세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비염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비염 예방을 위한 한 가지 중요한 습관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차가운 물을 한 컵 들이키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시죠. 비염에 잘 걸리는 분들은 대개 체질이 냉한 분들인데요. 일어나자마자 매일 냉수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따라서 비염에 도움이 되는 영순위 습관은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염에 되는 식품을 가까이 하는 것인데요. 그럼 비염에 도움이 되는 식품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신이입니다. 신이는 봄에 피는 목련꽃의 꽃 봉우리를 말하는데요. 목련꽃의 봉우리는 특히 코병에 효과적이어서 예로부터 코병에 목련 봉우리를 쓰지 않으면 효과가 없는 약이라고 말할 정도로 신이는 유명하죠. 따라서 한의대에서는 비염에 가장 효과적인 것을 꼽으라고 하면 신이부터 배운다고 합니다. 봄에 나는 신이는 말렸다가 볶아서 쓰면 되는데 쉽질 않죠. 하지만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신이의 효능에 대해 조금 더 말하자면 동의보감에서는 콧물이 흐르고 코 막힘이 있을 때 신이를 사용하면 치료하고 뚫어준다고 알려주는데요. 그에 대해서 신이는 눈을 맑게 하고 얼굴에 붓기를 빼주며 머리가 빠지는 것도 나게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이는 주로 얼굴과 머리 쪽으로 기혈을 순환시켜서 그쪽으로 혈류량이 많이 보내는 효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실 때 목련꽃 봉오리를 살짝 담갔다가 드시면은 비염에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신이차는 매콤한 듯 달달하고 향기도 나서 드시기에 좋은데요. 꾸준히 드신다면 근본적인 비염 예방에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비염에 도움이 되는 식품 두 번째는 생강과 도라지입니다. 생강이 몸을 따뜻하게 한다는 것은 다들 아시죠? 이외에도 생강은 염증을 완화하고 가래나 기침을 막아 폐 기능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도라지에는 사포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기관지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주죠. 따라서 비염을 갖고 있는 분들이 도라지 생강차를 드신다면 코가 편해지고 코가 뻥 뚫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추위에 약하고 조금만 찬 데에서도 몸이 오슬오슬한 느낌을 받는 분들이 계시죠? 이런 분들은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다 좋은데 도라지 생강차의 매운맛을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 분은 차를 만드실 때 배를 조금 넣으면 좋은데요. 배의 단맛은 매콤하고 아린 맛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배는 맛도 좋지만 폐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지긋지긋한 비염 탈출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정리를 하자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폐와 혈관 관리에 신경을 쓰며 도움이 되는 차를 자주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염이 생기면 대개 약을 먹는 쉬운 방법을 선택을 하죠. 하지만 약은 원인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재발이 잦고 약에 대한 내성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생활 습관을 바꾸고 근본적인 몸 관리에 신경을 쓴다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